안녕하세요. 세바시대학 육 기 행복학교 최경규입니다. 저는 지금까지 행복학교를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요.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강연과 상담을 통해 돕기도 했습니다. 그 과정에서 저는 우리가 행복해지는 비결을 하나 알게 되었습니다. 그 비결이란 바로 자기와 대화하는 것입니다. 그걸 가르쳐준 사례가 사십 대 초반의 한 직장인 남성이었습니다. 이분은 성실하고 실력도 무척이나 뛰어난 분이었습니다. 회사를 다니면서도 딴 자격증만 무려 스무 개가 넘었습니다. 물론 술, 담배도 하지 않았고요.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암 선고를 받게 됩니다. 힘들게 항암 치료를 받으면서 고통 반, 괴로움 반으로 눈물 범벅이 된 채 어느 날 거울에 비친 자신을 보았답니다. 열심히만 살았지 정말 뭐가 중요한지도 모르고 살았어. 바보처럼 사람들 시선만 신경 쓰고 산 것 같아. 이분의 자신과의 대화는 그렇게 시작했습니다. 얼마 남았을지도 모를 시간, 거울 속에 자신을 보면서 하고 싶은 것이 진짜 무엇인지도 묻고 답하면서도 말이지요. 그로부터 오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지금, 과연 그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요? 다행히 암은 완치가 되었고요. 사랑하는 가족과 여행도 하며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놀랍지 않으신가요? 저는 이 분을 보면서 정말 자기 대화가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 후 오십 대 여성분을 상담한 적이 있습니다. 이분은 어린 시절 겪은 부모 학대의 기억으로 자살까지 시도했습니다. 성인이 된 후에는 대인관계를 무척이나 힘들어했고 그 학대의 기억이 트라우마로 이분에게 남아있었습니다. 무섭고 두려운 부모로부터 학대를 피하는 길은 바로 부모의 말을 무조건 따르는 것이었습니다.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점점 자기 주장의 힘을 잃고 성인이 된 후에는 독립적인 사고가 어려웠습니다. 저는 이분에게 자기 대화의 시간을 과제로 드렸습니다. 처음에는 무척 어색했고 이걸 왜 해야 하지? 하는 의문이 많았지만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흐른 뒤에 꾸준히 자기 대화의 시간을 가진 결과 힘들었던 과거를 바라볼 수 있는 용기가 생겼고 오늘을 어떻게 보내면 좋을지에 대한 지혜가 생겼다고 했습니다.
거울을 보며 자기와 대화를 해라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이렇게 물어봅니다. 꼭 거울을 보고 대화하는 것처럼 해야 합니까? 마음속으로 그냥 대화하면 안 되나요? 어차피 내 생각인데 말이죠. 맞습니다. 굳이 거울을 보지 않아도 되지만 자기와의 대화는 일종의 리추얼입니다. 나를 바라보고 내게 말을 거는 규칙적인 행동 패턴을 만드는 의식과 같은 거죠. 이때 거울에 비친 내 모습에 집중하는 것이 아닌 더 깊숙한 존재, 나의 영혼과 마주하는 겁니다. 거울을 보면서 나와 대화하는 ritual을 통해서 우리는 자신의 마음의 결을 느끼고 자신과 더 공감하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자기와의 대화는 나에 대한 긍정심과 가능성을 증폭시키는 일이 되는 거죠. 그런데요, 사람들의 뇌 속에는 알에이에스라는 게 있다고 해요. 내 신념 안에 있거나 관심 있는 것만 뇌 속으로 들여보내고 신념 밖에 있거나 관심이 없는 것은 걸러버리는 거예요. 자신과 대화를 통해 나에 대한 긍정심이 신념화되면 망상활성계는 나에 대한 긍정적인 면을 더 크게 받아들이게 됩니다. 그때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것이죠. 사람마다 성격이 다르듯 행복법도 다릅니다. 하지만 공통분모 중 하나는 행복하시려면 바로 자신을 편하게 대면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. 즉, 자기와의 대화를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. 힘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쉽게 마주보지 못해요. 직면하지 않으면 어제와 비슷한 고민으로 오늘과 내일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. 자기 안에 자신이 없으면, 즉 주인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당신이 행복해야 세상이 행복하게 보여요. 그러려면 자기 대화의 시간을 가져보세요. 자신과의 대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겠지만 하루 일 분만, 딱 일 분만 거울을 바라보세요. 그리고 자기와의 대화를 시도해보세요. 힘들다면 굳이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. 눈빛을 보는 것만으로도 대화는 충분하니까요.
시절 인연, 제가 참 좋아하는 말인데요. 이제 자신과 대화를 할 시간이 온 겁니다. 내가 내 문제를 마주할 수 없다면 삶의 주도권, 자신의 행복을 타인에게 의지해야 할지도 모릅니다. 오직 나만이 나를 구할 수 있습니다. 용기를 내어 자기와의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. 당신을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